일, 이, 삼, 사에 대해서 해보면 에프 일은 삼이고 에프 이는 사요. 일, 이, 삼, 사에서 일, 이, 삼, 사로 갈 때 일은 삼이고 이는 사니까 우리 일 대일 뭐 대응 되려면은 역함수 존재하니까, 그쵸? 되려면은 삼 빼기 a랑 사 빼기 a가 각각 일과 어, 몇으로 대응돼야 되니까 이로 대응돼야 되겠죠. 이로. 어, a는 이라는 거를 일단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대응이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은 a는 이고, 자, 이제 역함수 관점에서 이거 이 들어가는 거 찾는 거니까, 자, 이 들어가면은 사가 일단 될 거고, 그쵸? 지금 역함수 입장에서, gx 입장에서. 그럼 다시 사가 되면은 사, 이로 가고 있죠. 아, 그러니까 얘네 둘끼리 와리가리 하는 그림. 자, 그러면은 우리 지십사는 누구랑 같은 거죠, 결국? 그냥 G, 뭐 헷갈리면 이렇게 지이를 처음에 대입하면 사 갔다가 그 다음 다시 이 갔다가 어, 사 갔다가 이 가는 거니까 결국 짝수 번째 이랑 똑같겠죠? 그럼 얘도 결국 그냥 이겠네요. 이. 음, 따라서 어, 이 더하기 이 더하기 이는 네, 육이겠죠.